제주 사삼 사건 문과 답 시간입니다. 질문 칠십 번입니다. 일흔 번째 질문입니다. 남한 단선이 분단을 초래한다는 남로당의 주장이 맞습니까? 그런 질문입니다. 답은 이렇습니다. 얼핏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실과 다릅니다. 사실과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남한 단선이 분단을 초래한다는 건 사실과 다르다는 거죠. 자, 봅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를 들고 있는데, 첫째, 둘째, 다섯째, 여섯째, 여섯째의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과 다른 이유를. 첫째, 소련이나 김일성이나 남로당이 유엔 결의를 따라 선거를 실시했으면 아무 문제 없이 조국 통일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소련이나 김일성이, 김일성 또 남로당이 유엔 결의에 따라 총선을 실시했으면 조국 통일이 이루어졌을 거라는 겁니다. 그 방향이 누구예요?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이 처음부터 남한만을 위하여 파견된 것이 아니고 남북한 전체의 출입을 허용하고 남북한 동시 선거 관리를 위해 파견됐습니다. 당시 조직 규모나 국민의 성향 등 모든 상황으로 보아 어쩌면 남로당이 기대한 결과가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소련의 지령을 받은 북한이나 남로당은 이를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이를 완강히 거부했다는 것은 남북한 합쳐서 총선거 하는 걸 거부했다는 말입니다. 다음의 두 자료에서는 유엔 결의를 거부한 당시 좌파의 논리적 모순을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나오는 것이 그 박갑, 박갑동이가 쓴 그 박헌영이라는 책, 그게 백구십육 쪽에 나온 겁니다. 자, 일 번. 박갑동의 박헌영, 박갑동이가 쓴 박헌영 그 책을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엔 한국위원단이 서울에 왔을 때 북한의 소련 군정은 위원단의 입북을 거절하고 그 행동을 비난했었는데 김일성 역시 이에 대해 유엔의 결의를 비합법적이라고 생트집을 걸었다. 점점점. 비합법, 비합법적 운운한 근거로 조선 문제에 대한 결정을 조선인민의 대표가 참석함이 없이 제멋대로 채택한 때문이라고 밝혔었다. 점점점. 이 역시 김일성의 자기 모순으로 얼핏 보아 이 주장은 한국민의 주체성을 내세우는 것 같지만 한국민의 참석 없이 채택된 모스크바 삼삼 결정을 지지한 자신의 태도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두 번째, 레베데프 비망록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이십이일자에 보면 민주독립당 당수 홍명희가 김두봉과 대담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그 민주독립당 당수, 어, 홍명희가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유엔이 조선 사람들의 참여가 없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불법이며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다. 모스크바 삼삼회의에도 조선인의 참여가 없지 않았는가? 그럼에도 당신들은 모스크바 회의를 반대하지 않고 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모순적 주장은 논리를 떠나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을 채택하는 상투적 내로남불 수법에서 비롯된 것이며 당시 좌익의 근본 목적이 오직 공산통일에 있었기 때문에 생긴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누가 먼저 단정을 출범했느냐를 따져보면 분명히 남한이 아니라 북한이 먼저 단독정부를 수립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남로당은 이것을 감추고 자기들 노선에 반대되는 남한 단선 단정만 부정하고 폭력으로 반대한 것이 바로 사삼 사건입니다. 북한이 먼저 단정을 하면 괜찮고 뒤늦게 출발한 대한민국의 단선 단정은 조국 분단이 영구화된다는 남로당의 주장은 논리의 모순입니다. 연세대 교수 박, 박림림 교수도 남한과 마찬가지로 북한 역시 의심의 여지 없이 단독정부였다. 그리고 그 길은 남한보다 훨씬 앞서서 나아갔다. 북한은 남북 지역 전체에 걸친 선거를 통하여 정부를 수립하였다는 점 때문에 오랫동안 통일, 통일정부라고 주장해왔으나 그것은 선전적 의미에 제한될 뿐 북한 역시 분단 국가였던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셋째, 사삼 사건 당시 남로당이나 사삼 주동자는 물론 북한과 현재 일부 좌익들도 통일투쟁론을 주장하는데 그에 앞장선 조선공산당 총비서 박헌영의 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육일 이승만이 귀국한 후 시월 이십오일 독립촉성중앙협의회 창설을 발표했을 때 조선공산당은 약 이백 개의 정당, 단체와 함께 독촉에 참가했다. 그러나 불안은 급속, 급속히 깊어졌다. 대일제 박헌영은 이승만이 제안한 연합국과 미국 국민에 감사하는 결의안의 수정을 요구했다. 아이러니하게도 박헌영은 임시정부가 공식정부로서 귀국했다는 구절을 삭제하자고 했을 뿐만 아니라 미소가 분할 점령에 대한 미소가 분할하고 점령, 분할 점령한 것에 대한 이승만의 불평을 무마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승만은 연합국가 미국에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고 임시정부를 인정하려 했으나 박헌영은 이에 대해 반대하고 아마도 소련에게만 감사하다고 하였다면 대찬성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임시정부를 박헌영은 임시정부를 부정했으며 이승만은 미수도 분할 점령에 대해 불평하였지만 박헌영은 미수도 분할 점령을 옹호했다는 사실입니다. 넷째, 김달삼도 똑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그가 사십팔 년 팔월 이십오일 해주 남조선 인민대표자대회 연설문을 보면 제주도에 있어서의 조국의 통일자유 독립을 위한 인민들의 무장항쟁, 사월 삼일 즉 인민무장 무장항쟁이 시작, 조국의 통일과 독립을 위하여 라는 말을 반복하여 사용하였는데 김달삼이 바라는 통일은 공산통일 뿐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날이 남한의 단, 그들이 남한의 단정을 반대한 것은 통일이란 명분으로 포장된 적화 전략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이천이십 년 사월 삼일 제칠십이 주년 제주 사삼 희생자 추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의 추념사에서 문 대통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주는 해방을 넘어 진정한 독립을 꿈꿨고 분단을 넘어 평화와 통일을 열망했습니다. 점점점. 누구보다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고 통일정부 수립이라는 간절한 요구는 이념의 덫으로 돌아와 우리를 분열시켰습니다. 이렇게 추념사를 낭독했습니다. 이 말은 제주 사삼의 성격을 통일정부 수립운동으로 규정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사삼의 주체인 남로당이 추구한 목표도 통일정부 수립이었는데 그 지향점은 공산통일임에도 불구하고 추념사 어디에도, 추념사 어디에도 공산통일정부 수립을 꿈꾸었다는 정확하고도 진실된 말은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원로 국사학자 한용우 서울대 명예교수가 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사월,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자에 난 기사입니다. 서울대 명예교수 원로 국사학자 한용우 교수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사삼 사건은 남로당 입장에서 보면 통일국가 수립운동이다. 육이오도 북한 입장에서 보면 조국 통일전쟁 아닌가 라며 대다수 양민이 희생당한 사삼 사건을 통일정부 수립운동으로 쓰는 것은 학계 판단보다 한참 앞서 나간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여섯째, 제주 사삼 평화재단 이사장 양조훈도 강만길 교수의 영향을 받았는지 사삼의 성격에 대해 분단을 반대한 통일운동이다. 앞으로 남북이 화해 국민이 되면 사삼은 대표적인 통일운동의 하나로 재평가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긴 장폴 사르트르 같은 세계적 지성도 한때 육이오 전쟁을 북침전쟁, 통일전쟁으로 단언했다가 나중에 사과한 적도 있는데 하물며 지금 누구, 지금 누굴 탓하겠습니까? 누차 설명드렸습니다마는 사삼을 통일투쟁이나 통일운동이라고 주, 하는 주장은 북한과 당시 남로당이 주장한 일관된 주장이었고, 그들은 공산통일운동이어서 항상 공산이란 두 글자를 교묘하게 생략한다는 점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일단 여기 결론, 결론을 이야기한다면, 결론을 이야기한다면, 남한 단선이 남북한 간의 분단을 어, 초래한다고 남로당이 주장했는데 그건 전혀 맞지 않고, 북한이 먼저 천구백사십육 년에 임시인민위원회를 만들었잖아요. 어? 그러면서 토지개혁도 하고 국유화도 추진하면서 정부 형태를 이미 갖추었습니다. 물론 그건, 어, 스탈린의 에, 지령도 있었죠. 그런 가운데서 우리보다 일 년 이상, 이 년 남한의 정부 수립보다 북한의 정부 수립이 이 년 빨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남로당이 주장하는 남한 단선이 분단을 초래했다는 말은 이거는 거짓말이라. 어, 옳은 역사적 진실은 아니다, 이런 말을 드리는 것입니다.